자, 오늘은 아크로마 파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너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다, 이 녀석아. 이 매치업은 절대로 안 집니다. 그냥 마음 놓고 기어 체인지 갈겨주면 됩니다. 예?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상대가 원래는 특방이 좋고 방어력이 낮잖아요. 근데 원더룸을 써서 방어력이 좋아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제가 기어 체인지를 썼다는 거죠. 사실 기기기어르가 어, 랭업을 쌓는데 성공하면 거의 뭐 무쌍 찍죠. 그냥 톱니바퀴로 찢어버리죠. 아우, 괜찮아 기기기어르. 아니 이걸 버텨? 와볼 한 대 더 갈기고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상대 다맥 턴을 두 턴을 뺐다는 게 중요해요. 아주 좋습니다. 아크로마는 다맥 따위 하지 않아. 마비나 걸어. 그렇지. 캬, 이득. 바이슬 뒤에 물리 포켓몬까지 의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 다이맥스 턴 빠졌고요. 아크로마는 다이맥스 따위 하지 않아. 그래도 이게니까. 와, 볼트 튼튼한 거 봐. 토 나온다, 토 나와. 급소샷까지 아주 야무집니다. 그리고 몸저림 개꿀. 그리고 방전으로 마무리. 야, 아크로마 파티는 전체적으로 단단하긴 하다. 자, 일단 자시안 선출. 음, 자시안을 잡아먹을 레어코일 등장이다. 이 몸 등장! 왜 내가 더 빠를까? 안 그래도 레어코일은 빠르지만 거기다가 나는 구의 스카프까지 껴줬지. 어라? 근데 설마 정광석화가 깔았지. 정광석화 없으면 한 대 더 쳐맞아야지. 자, 설마 십만 자석파? 깨비. 어? 어? 아, 이거 정광석화가 있나? 설마? 뭐, 뭐의 상대? 나이스 개꿀? 감히 내 앞에서 칼춤을 춰. 그러면 맞아야지.
아니 일 레전 다음에 뭐야? 그러니까 일 레전이 휘석? 아니, 아니 뭐 뭐야 이거? 아니 일 레전 다음에 태어나서 처음 본다. 개꿀? 야 이거 휘석도 아닌데? 뭐야? 상대 무슨 컨셉이야 이거? 뭐, 뭐냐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정신이 나갈 것 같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진짜 뭐, 뭐가 뭐야 이거. 일단 일 레전은 잡았고요. 뒤가 누구지? 이게 상대가 자시안을 내주면서 좀 정신이 나간 건가? 근데 일 레전은 정신 나가기 전에 낸 거잖아. 게임 전에 정신이 나간 거야? 뭐지? 뭐냐 이거? 골로그는 뭐야? 워시로토에게 찢어지는데요? 개꿀 개꿀.